자, 동락파크 골프장 D코스 5번 파4입니다. 76m입니다. 난이도가 있습니다. 반드시. 자, 보이는 벤치 우측 새 나무 중에 우측 나무 쪽에서 약간 우측으로 공략하는 것이 좋습니다. 깃발을 보고 치면은 우측으로 흘러내립니다. 예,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고.
아, 좋아요.
힘 조절 좋고.
힘 좋고.
야, 좋아요.
아주 잘 쳤습니다. 오, 들어갔습니다. 홀인입니다. 예, 아, 나이스. 야, 구미 3조고 클럽 김성계 선수 홀인원입니다. 네.
Good shot.
야, D코스 5번 홀 파4에 76m 김성교 홀인원 축하드립니다. 자, 변강식 선수. 좋습니다. 약간 우측으로 흘러내리십니다. 와, 괜찮습니다. 예, 홀인원 축하합니다. 자, 오늘 맛있는 건 우리 구미 3조고 김성교 선수 홀인원 파티 축하드립니다.
뭐 먹을 건데?
아, 국민 건강을 위해서 파크 골프가 대단한 기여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50, 60대 이상 되시는 분들이 건강을 위해서 파크 골프를 즐기고 있습니다. 또 나이 드신 분들이 부부로 많은 파크를 즐기고 있습니다. 대단히 보기 좋고 건강한 모습들입니다. 자, 변강식 선수 second shot. Nice shot. 예, 쉽지 않은 샷인데. 자, 임유선 선수. 나이스 샷. 예, 자, 화이팅 한번 축하해 주기 바랍니다. 자, 축하해 주고. 자, 김성교 선수 5번 홀 홀인원 축하드립니다.